CBS에서 나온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 교회 다니는 사람 가운데 10명 중 4명은 명목상 교인이라고 합니다. 명목상 교인이라고 합니다. 조사에 의하면 절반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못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저 교회만 가는 사람, 그저 사람 만나는 모임이 좋아서 교회에 다니는 것이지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절반이나 된다고 하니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교회는 올바른 복음을 전해야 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명목상 목회를 하는 목사들도 많은 탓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명목상 교인을 양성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는 내게 주여 주여 하고 말하는 자가 다 하늘의 왕국에 들어가지는 아니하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하셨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천국에 들어가는 문에 섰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여보내 주어야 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내게 이르기를, 예수님에게 이르기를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대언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주의 이름으로 마귀들을 내쫓지 아니하였나이까? 주의 이름으로 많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대답한다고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지만 주여 주여를 두 번이나 부릅니다. 주의 이름으로 뭐든지 다 했다고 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대언을, 주의 이름으로 마귀들을 내쫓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놀라운 일들을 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7장 23절에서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결코 알지 못하였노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나라 하리라. 결코 알지 못했다는 말은 처음부터 몰랐다는 말입니다. 알았었는데 모른다는 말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구원도 못 받았으면서 주의 이름으로 엄청난 일을 한다고 했지만 모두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24절 이하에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구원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결국 멸망의 날에 여러분의 신앙의 집은 무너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헛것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가 이제 갑자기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습니다. 갑자기 오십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부터 3절에 보면은 그러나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그렇게 오는 줄을 너희 자신이 완전히 아느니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고 말할 때에 아이벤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닥치는 것 같이 갑작스러운 파멸이 그들에게 닥치나니 그들이 피하지 못하리라. 예수님은 밤에 도둑같이, 다시 말해서 예고 없이 갑자기 오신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어떻게 오실까요? 이 말씀의 그 전장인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17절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시는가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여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했습니다. 주님께서 갑자기 오십니다. 그때 주님의 호령 소리가 납니다. 천사장의 음성이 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공중에 강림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그날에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죽은 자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사람들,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여 올라갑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공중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일이 일어날 때가 언제냐 하는 겁니다. 언제 일어날까요? 성경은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일들 가운데 교회 시대가 끝나면 구원받은 사람들의 휴거가 일어나고 그 뒤에 7년 환란기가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7년 환란기 때 일어나는 일은 요한계시록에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곱 봉인의 저주, 일곱 나팔의 저주, 일곱 금병의 저주가 쏟아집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일어나는 저주와 재앙은 7년 환란기 때 쏟아질 재앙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7년 환란기에 들어갈까요? 들어가지 않을까요? 들어가지 않고 주님이 공중에 오실 때 휴거가 일어난다는 것을 환란전 휴거라고 말합니다. 환란전 휴거. 7년 환란에 들어가서 중간에 휴거된다는 것을 환란 중 휴거설이라고 부릅니다. 환란 후 휴거설도 있습니다. 환란 중에 휴거된다고 주장하는 학자들은 어떤 사람이 휴거가 되는가 하는 자격에 대해서 드와이트 펜테코스트가 쓴 책 부분 휴거를 주장하는 학자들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이름들을 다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은 고베트, 펜톤, 펜버, 사이스, 어시틴 스팍스 등과 같은 소수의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교회 휴거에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휴거에 포함될 가치가 있을 만큼 영적인 성장을 이루고 휴거를 바라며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만이 휴거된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이것은 가짜입니다. 가짜 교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면 우리 모두는 휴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환난전 휴거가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왜 환난전 휴거일까요? 그 성경적인 증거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한계시록 3장 10절이 증거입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을 지켰으므로 나도 너를 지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하기 위해 앞으로 온 세상에 닥칠 시험의 시간을 면하게 하리라. 요한계시록은 2장 3장은 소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 보내는 말씀입니다. 이 7교회는 어떤 교회를 말하는 것일까요? 이 7교회는 1차적으로 사도 요한 당시에 존재하던 교회였습니다. 성지순례를 하면서 제가 7지역을 다 가보지는 않았지만 에베소를 비롯한 몇 지역을 갔던 적이 있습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필라델피아, 라오디게아. 7이라는 이 숫자는 완전수입니다. 이 말씀은 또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여러 유형의 교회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저는 이 중에서 필라델피아 교회를 참 좋아합니다. 적은 힘을 가졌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세워가는 교회. 그래서 저희 교회도 필라델피아 교회상을 가지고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문맥상으로 볼 때 이 필라델피아 교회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교회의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0절 다시 보시면 네가 나의 인내의 말을 지켰으므로 나도 너를 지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하기 위해 앞으로 온 세상에 닥칠 시험의 시간을 면하게 하리라. 온 세상에 닥칠 시험의 시간은 역사상 아직 이 땅에 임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앞뒤 문맥으로 보아서 환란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런 일이 생길 때 교회를 그 환란의 시험의 기간에서 면제시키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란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증거는 뭐냐면 요한계시록의 구조가 그 증거입니다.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보면 1장은 요한이 본 것들을, 2장, 3장은 요한 당시의 교회들의 모습, 그리고 4장 이후로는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2장, 3장은 일곱 교회를 말씀하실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교회라는 단어가 총 20번이 나옵니다.
이 단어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면 알지만 환란기 이후의 일들을 묘사하는 4장부터는 교회라는 단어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22장 16절에 나오는데 요한계시록을 마감하면서 주님께서 교회들에게 이것들을 증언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끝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환란기가 시작되는 4장 그 이후부터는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교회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환란기 기간에 구원받는 사람들이 전혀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부터 17절에 보면은 큰 환란에서 어린 양의 피로 희게 한 자들이 셀 수 없이 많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신부인 교회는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4장 이후에 나오는 구원받은 자들은 환란기 성도들일 뿐입니다. 이것이 증거고요. 세 번째 증거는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0절이 증거입니다. 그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그분의 아들께서 하늘로부터 오실 것을 기다리는지 보여주는데 이분은 다가올 진노로부터 우리를 구출하신 바로 그 예수님이시니라. 환란기에는 교회 시대에 구원받지 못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모두 들어가 함께 있습니다. 특히 이때는 이스라엘에게 역사상 유일무이한 고통의 때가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는 예수님의 재림과 휴거에 대해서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0절은 우리를 다가올 진노에서 구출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출하실 것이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구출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엄청난 무시무시한 환란기가 임해도 구원받은 사람은 그 전에 휴거받아 안전하게 거하게 됩니다. 우리가 읽은 흠정역 성경은 이미 구출하신 바로 그 예수님이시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개역 성경으로 보면 이 말씀을 오해하기 쉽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개역 성경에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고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자, 여기서 건지시는 이가 아니라 건져내신, 구출하신입니다. 그러니까 개역성경으로 보면 오해하기가 쉽죠? 데살로니가 전서 5장 9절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노에 이르도록 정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구원을 얻도록 정하셨느니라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환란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환란 전에 예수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실 때 채여 올라가 사랑하는 우리 구원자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구원에 감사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있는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우리가 세워가야 되고 그리고 기뻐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어가야 됩니다.
이 점검을 꼭 하십시오. 여러분은 오늘 밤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는 확신이 있습니까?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